이벤트로 공겜 펀딩 해보자고요. 공겜 펀딩이 있나? 없을걸요? 요즘에 방송이 잘 안 돼가지고 요즘에 쉽지 않아요. 원래 오늘 룰렛 컨텐츠 하려 했거든요. 룰렛 컨텐츠도 좀 애매한 게 딱히 요즘에 게임이 너무 이제 좀 오래됐잖아요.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합시다. 야, 3년 전 인파랑 지금 인파랑 뭐가 달라? 게임이 올드해져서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이제 그냥 다 똑같아. 그냥 버서커 정도로 좀 바뀌거나 사시 정도로 리메이크 되면 그나마 찍먹하는데 했잖아 이미 두 개? 나머지 다 똑같아 그냥. 그래서 좀 룰렛을 하기도 애매해. 아니면 우리 그거나 할까요? 제가 숨겨놨던 컨텐츠인데, 예를 들면은 인벤에 이제 글을 보면은 우리 인벤 두돌두돌님께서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게임하는인기 맘에 안 드는 거 하나 있음. 옆에는 맨날 칭찬이야. 다 좋은데 너무 노골적으로 후원이나 골드 훈지 유도하는 것 같아서 은근히 불쾌함. 저번에 뭐 인기 컴퍼니라고 해서
이것도 보면 파편 플러스 페온가 제외하고 본인이 쓰는 골드는 빵골드임. 어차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골드나 모아둔 재료 쓰는 건데 그걸 굳이 후원받아서 룰렛 돌리는 게 은근 보기 불편함.
이게 내가 진짜 너무 억울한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이걸로 이득을 봤으면 뭐라고 안 해. 아니 왜 보석 파편값이랑 페온값을 제외하냐고. 지 꼴리는 대로 왜 제외하냐고. 저번에 이걸 내가 계산해봤거든? 이걸 계산해가지고 3만에서 5만 골로 하는 건데, 여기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골드나 모아둔 재료 쓰는 건데 후원받아서 강화하는 게 불편하다는 거 아니야. 로아 방송인인데 돈을 벌지 말래. 돈을 벌면 안 되는 거야. 나는 이 사람 논리대로면 돈도 잘 질러야 되지만 돈을 받으면 안 된대. 후원을 받지 말래. 훈지도 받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거야. 그래서 제가 이분이 누군지 심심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가. 우리 두돌두돌님 다 봐봐. 상상악세를 띄우면 투자자가 나눠 가지는데, 근데 내가 쓰는 골드를 여기 다 빼는데, 내가 쓰는 골드는 일단은 수수료 있죠. 판매됐을 때 수수료 제가 내죠. 그리고 올렸을 때 매물 쌓여가지고 안 팔려가지고 가격 다 내려가지고 받았어. 근데 시청자분들 드릴 때는 그 경매장에 올린 가격으로 드렸잖아. 그 감가 먹은 거 내가 다 반영했지. 폐온값 내가 다 냈지. 파편도 그때는 강습이나 이런 거 없을 때라 이 파편이라는 재화도 어찌 보면 골드로 계산이 가능한데 그런 거 다 최저치로 반영해가지고 딱 3만 골드만 받은 거란 말이야. 애초에 이거는 나는 적자로 끝났어. 적자로. 근데 그걸 지 맘대로 이렇게 빼고 이렇게 마치 앞에는 팬인 것처럼 하지만, 그래서 이제 안 범! 내가 너 보게 만들어줄게. 두돌두돌님, 이게 남 욕먹으라고 글 쓸 땐 좋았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조리돌림 하면 어떤 느낌인지 너도 당해봐. 야, 저게 인벤 30출구에 안 올라갔을 뿐이지 만약에 올라가면 또 조리돌림 당하는 거 아니야. 맞잖아요. 나 그렇게 당해봤거든 많이. 여기도 보면은 오해하신 분 있잖아. 엥, 그거 본인 골드도 드는 거 아니었음? 응응 아님. 상단일 구매 골드 전부 투자받음. 그러니까 누를 때 들어가는 2400 골드, 그 다음에 페온 비용, 조각에 대한 가치, 그 액세서리 판매하면서 내가 감까먹은 거 그런 거 싹 다 빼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렇게 날조를 하셨으니까 저는 제가 먼저 선빵을 받은 거거든요. 우리 두돌두돌님. 로벤은 무조건 로아에 문제가 있어야만 만족하는 커뮤 같은. 어휴, 아니 로벤을 까? 아니 좀 로스트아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자기들도 피곤한데 막 불 지펴가지고 데카도 받고 지금 로스트아크의 정상화 약속 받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어디 1728급장 날먹새끼가 지금 로벤을 욕을 한다고? 아닌데 놀라운 사실은 너가 로벤이야. 아니 지가 로벤에 글을 쓰면서 이상한 사람이네? 골드 소모차 도대체 왜 필요한 거임?
난 어제 50만 골 100대 22에 급처하고 11만원 호로록 냠냠 했는데 그냥 나처럼 쌀값 신경 쓰지 말고 해.
와, 이 새끼 쌀먹까지! 와, 얘는 진짜 안 되겠네? 아니 깡따구가 장난 아니네? 설마 그 인벤에 글 올린 거 삭제했나? 이럴 줄 알고 내가 캡처를 해놨지. 두돌두돌아. 다른 사람들도 기다려. 글 이제 막 삭제해봤자 다 남아있어. 아유, 찾았다. 어? 두돌두돌 게이야! 너도 이제 당해야겠지? 이렇게 그냥 악의적으로 사람 담글라고 했으면 너도 담겨야지 임마. 두돌두돌아. 게임하는 인기는 막 시청자들한테 훈지 받고 후원 받고 돈 받아가지고 막 액세서리도 끼는데 너는 1720에 중단을 끼고 있어가지고 억울했구나. 아니 너는 쌀을 팔지 말고 스펙업을 했었어야지 이 녀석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인기 탈모 새끼, 야, 인기 왔고 이렇게 빠았냐? 인기 왜 돼지 새끼 됨? 이런 건 상관이 없다니까? 이런 모욕적인 언사는. 근데 해명할 때 복잡해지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루머는 만들지 말라고. 루머를 만드는 거는 제가 참지 않는다 했잖아요. 왜냐면 나는 루머로서 이미 많은 피해를 받고 나는 진짜 그때 막 약 먹고 막 병원 다니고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루머를 남기는 애들은 선례를 남겨놔야 돼요. 이렇게 그냥 단순히 그냥 법의 심판이 아니라 너가 제일 좋아하는 너가 하는 로스트아크를 너는 접어야 돼. 너 로아 접어 그냥. 얘는 그냥 인벤 중독자야. 인벤 중독자. 인벤 30추들 갈라고 어떻게든 막 글 쓰고 거기에 막 내 이름도 갖다 팔고. 근데 놀랍게도 여기서 끝날 것 같죠? 우리 인기컴퍼니는 새로운 가해자를 찾았습니다. 요즘 로아 임박물 개판이네. 우리 라크리 모사님. 그냥 자기 듣고 싶은 말만 하고 반대 의견 가지면 입에 짚어채우는 식임. 사람이 글을 쓴 거는 어떤 걸 보고 쓴 거냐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했던 이 글 있잖아. 이 글을 보고 이 사람이 글을 쓴 거래. 우리 1735 충단 인파를 키우시는 삼라만상이 있으신 우리 인파님, 제가 그래서 이걸 1시간 동안 또 찾아봤어요. 근데 하필이면 모험물이 46개가 있으시더라고요. 닉네임 4글자이신 분. 이런 글을 왜 쓰시는 거죠? 내가 쪽지도 보냈거든요. 제가 되게 정중하게 보냈어요. 아니 게임하는인기 본인입니다. 제 방송을 보시고 불편함을 느끼신 것 같아서 쪽지를 보내드립니다.
게임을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익명 뒤에 숨어서 타인을 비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일주일 전에 보냈는데 답장이 없네? 봐봐, 이분도 그 익명 뒤에 숨어서 막 그냥 욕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근데 이분이 쓰신 글을 보면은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이봐, 나이스단 이꼬르 분수에 안 맞는 온몸 비틀기, 지금이야 좋겠지 고래푸석 돌려쓰고 하면서 이 나이스단들 또 이제 분수에 안 맞는 사람 만들고 아드 40만 시급자 300만 가야 된다 생각하면 개추 이러면서 인벤 여론대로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마치 본인이 뭐 되는 것 마냥 지금 이러면서 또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주식 내려가서 팔고 올라가서 사는 뜨거운 냄비 나라의 그 유저들, 자기는 대한민국 사람 아니냐고 이런 애들 심판하는 거예요. 이런 걸 뭐라고 하죠? 비질란테. 어? 바로 그냥 내가 비질란테 돼가지고 다 그냥 뚝배기 다 깨고 김 실장님 영상 봤다고 눕는 거 보면 그냥 웃긴데 참 선동 잘 당한다 생각이 드네. 이게 집단 광기라는 건가? 김 실장님 영상을 보고 각종 스트리머 저 모든 유저들이 집단 광기에 걸렸다 얘기야. 이 사람 얘기는 자기 생각이랑 다르면 비정상이다 이거야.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원정대 레벨 340 이상인데 46개인 삼라만상 인파이터 유저분을 혹시 찾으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랭킹을 꼼꼼히 살펴 인장 정보와 일치하는 두 명의 용의자를 찾아냈으나 결정적인 증거가 없어 다음 편으로 판단을 미루게 되었는데.
What? 아니 닉변한 걸 닉변을 찾았어? 아니 형사님들 이거 잠시만, 버서커가 있다고? 아니 둘 다 있어. 아 이거 개 헷갈리네. 브레이커 게시판에서 글을 발견했어? 1680. 아 근데 둘 다 있긴 하네. 아니 이게 버서커도 똑같고 브레이커도 똑같다고? 97돌 유저라고? 잠깐만. 건슬이 있고 97돌이 있어야 돼? 아 건슬 97이 있네 래쉬는. 근데 라쉬는 건슬이 없네. 맞네, 이 사람이네. 그니까 지금 모든 것들을 조합하면은 1735 인파이터에 원정대 레벨 340 이상 버서커를 키우면서 건슬링어에 97돌이 있고 브레이커를 키우는 모험물이 46개인 유저는 너밖에 없어! 범인은 바로 너! 이렇게 익명 뒤에서 악플이나 남기고 남들 욕이나 하고 두도림이랑 레아루린 이 두 명을 일단 1회차 이질란테 바로 그냥 죽여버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재밌는데? 왜냐면은 저도 딱히 뭔가 죄짓는 느낌이 없는 게 이 사람들이 먼저 나를 욕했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로스트아크 50까지 그거 썼다고 막 뭐라 뭐라고 하고 자기 공감 안 되면 욕하고.
레아루린한테 친추 보내서 물어보니까 쪽지 온 거 확인했다네요. 그쪽도 할 말하는 거고 본인도 할 말하는 거라고 하네요.
와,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해요. 이게 자기가 하는 말로 인해서 타인한테 피해를 주는 것과 그 타인한테 피해 안 주고 자기가 할 말이랑은 다른데, 자기가 할 말을 왜 나를 싸잡아가지고 욕하면서 쓰냐고. 그냥 아예 애초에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대화를 할 생각이 없어요.
방금 들으셨죠? 저 가해자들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아예 우리의 상식과 다르기 때문에 저 사람들을 뭐 좋은 방법 없어. 저 사람들은 똑같이 당해봐야 돼요. 인벤에 박제되고 빈말 테러 당하고 걸러지고 사삭에 글 올라가고 그렇게 똑같이 익명 뒤에서 우리 끼청자분들이 똑같이 해야 돼요. 마음 아파도 해야 돼. 정상적인 유저들은 익명 뒤에 숨어서 타인을 비방하는 행위에 좀 그래도 기분이 찝찝해요. 맞잖아. 저 사람들은 아니라니까. 저 사람들은 그냥 자기 할 말하는 건데 무슨 상관이에요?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여기선 졸라 착해. 봐봐. 누구세요? 이게 제가 끼질란테를 하는 이유예요. 이게 같은 사람으로 보여? 안 보인다고! 이런 애들이 멀쩡히 로스트아크에서 정상인 코스프레 하면서 막 놀자요 해놓고 익명 뒤에 숨어가지고 야 크크 오늘 숙제박 갔는데 야 이 새끼들 이지랄을 하면서 숙면팟에 와? 이러면서 인벤에서 고로시 한다니까요? 앞에서는 전혀 안 그런 척하고. 아니 여기 봐봐. 제 얘기가 틀리지 않다니까요. 봐봐. 이클 별제도 하키똥 파란 장판에 깔더라. 대가리 우동사리. 그러면서 인게임에서는 누구세요? 아니 님 지인들은 그렇게 글 쓰고 다니는 거 아세요? 익명 뒤에 숨어가지고 막 남들 비하하고 그러는 거 아세요? 이런 애들을 심판하는 겁니다. 이게 끼질란테고 이게 정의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 피해자가 되어 있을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봤잖아. 인벤에서 고로시 하는 거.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자리로 선언하겠습니다. 이 끼질란테는 정기적인 정규 컨텐츠로 가지고 갈 거고요. 이 커뮤니티에 악성 분탕충이 다 사라지는 그날까지 전부 다 인장 도입 못하고 글 쓸 때마다 벌벌 떨면서 할 수 있도록 우리 끼질란테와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단 저뿐만이 아닌 혹시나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확실한 확실한 피해를 보신 분들이 제보를 주신다면 이 끼질란테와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함께 깨끗하고 아름다운 청정 로스트아크를 위해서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